저는 원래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주식은 어렵고 위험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친한 후배가 "형, 이거 확실해. 기관들도 다 들어왔어" 라며 투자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평소 성실했던 후배였기에 믿음이 갔고 그가 직접 수익을 내는 걸 보며 저도 관심이 생겼습니다. 망설였지만 큰 돈이 아니니까 괜찮겠지 싶었습니다. 저는 오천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놀랍게도 며칠 만에 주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단기간에 일, 오백만 원을 벌었습니다. 이렇게 쉬운 거였어? 저는 더 많은 돈을 넣기로 결심했습니다. 후배는 더 좋은 정보를 준다며 추가 투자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저는 일억 원까지 투자금을 늘렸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 후 후배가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설마 무슨 일 있나? 그러던 어느 날 회사의 국세청 조사관이 찾아왔습니다. 불공정 거래 혐의로 조사 중입니다. 협조해 주셔야 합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저는 단순히 주식을 샀을 뿐인데 불공정 거래라고요? 알고 보니 후배는 내부 정보를 이용해 주가를 조작했고 저는 모르는 사이에 공범이 되었습니다. 제 계좌는 동결되었고 투자금 회수는 불가능했습니다. 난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법은 그런 변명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조사 과정에서 거액의 벌금을 부과받았고 기존 투자금까지 모두 잃게 되었습니다. 주식으로 돈을 벌려 했던 것도 아니었고 빚을 내서 투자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벌금과 변호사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 결국 대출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 글을 읽는 분들께서는 부디 이런 일이 없으시길 바라며 의심스러운 투자는 반드시 지양하시길 권해드립니다.